저희 이제 여기 다섯 명이서 이제 페인트 칠을 양방만 하면 되는 건가요?
다섯 명 후딱 거실 거야.
거실도 있군요. 어, 거실까지 누가 칠을 하다 말았는데 세상에 반스를 챙겨놓고서는 세상에 안 와가지고 괜찮아요.
<laughs> 나 빤, 나 반지 많은데.
남의 거 안 입어요.
새거.
괜찮아요.
새 건데 좀 그게 좀 엉덩이 막 쏠려지.
아이고 이게 아이고 언제 칠하고 있어, 있어 그래.
아, 저 페인트. 아. 빨리 시작해야 되는데.
아유 머리는 자꾸 먹어가지고 큰일 났네.
시작합시다.
예예예 바닥에 다 물, 물로 나니까. 아이고 그, 그새 다 묻었잖아 이거.
아유, 닦인다니까 이거 다.
뭐야 이게.
어, 너무 모르잖아 너무.
아유 줄줄 새.
근데 물 이거 몇 번 바르면 물 없어져.
어.
튄다 이거.
아니 몰라.
아유, 이거 새거 사오라 그랬잖아요.
나도 처음 해봤어 이런 거. 다음날 어깨 근육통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진짜.
음, 원래 페인트 칠할 때 저거만 바르고 와야 된대.
알아 알아.
어, 이미 발랐는데 뭐 어떡해. 롤러를 안 사다 주니 참 힘들어.
또 저거서 또 따져 자꾸. 있는 대로 좀 해 진짜. 말만 해 진짜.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해야지. 어, 이 집에서 뭘 바라는 거야 지금. 저 아줌마 뭐 해도 닦아도 야매야 다. 아 이거 진짜 이런 거 두꺼워 이거.
언니 그런 데 하지 말고 이런 데만 해줘. 이렇게 구석만.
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.
어, 구석, 구석탱이만 이렇게 대충 해줘.
이 늙음악 이게 뭔 고생이야 이게. 얘는 농땡이 부리러 또 어디 갔어? 어 어지러워. 잘하네. 이거 파명 나가겠어. 어.
혼자서.
지금 악인이랑 그릭이랑 하고 있어요. 지금 흰색으로. 벽은 흰색이네. 아 위에가 있네. 허리가 허리가. 이제 여기 두 아주머니들 잠깐만 보고 있어요.
아줌마 새참 없어요 새참?
아, 물 드릴까요? 가지볶음하고 감자채 볶음, 생감자볶음 있는데. 아, 쓰러지겠어. 팔이 어, 어깨 아파. 이 아줌마는 임금 더블 줘야 돼.
아.
농땡이를 안 부리고 너무 잘하셔. 역시 외국인 노동자들이 잘해.
말을 안 들어, 말을.
어. 아, 왜 또 하다 말어. 이러다 말고 뭐 하시는 거예요? 지금 거실팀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페인트 좀 보여줘요.
그림님 퀸 좀 보여주세요.
네. 아니요, 제가 갖고 올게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
아니에요. 저 저분은 이제 우리 보조 역할 해주시는 분이에요.
못 믿어요, 그리기를.
<laughs>
그리기가 시키는 건 또 또이또이 잘해요, 그리기.
어, 사람이 잘 안, 안 믿잖아.
구독 좀 눌러줘요.
여러분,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.
너무 추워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.